중국의 스파이 행위와 기술 절도는 멀쩡한 대기업을 파멸시킬 정도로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 스파이는 십 년 새 천삼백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는 첨단 군사기밀을 탈취하기 위해 활동하는 중국 스파이가 최소 십팔만 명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도 올 들어 자국에서 활동하는 중국 스파이가 오만 명에 이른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중국의 표적이 되어 쓰러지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사례가 천팔백구십오 년 설립돼 세계적 통신장비 기업이 됐던 캐나다 노텔의 파산입니다. 노텔은 시가총액 이천팔백삼십억 달러로 캐나다 증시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을 만큼 엄청난 기업이었습니다. 임직원 수만 해도 십만여 명에 달할 정도였는데 이는 현 삼성전자 직원 수와 비슷한 숫자입니다. 이천사 년 노텔이 생산하던 광섬유 설비는 세계 최고 수준이었고 전 세계 인터넷 트래픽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노텔의 기술에 의존했습니다. 하지만 이천 년부터 십여 년간 진행된 중국 해커 부대의 공격은 치명적이었습니다. 해커들은 컴퓨터를 해킹해 직원들과 사장의 파일을 몰래 빼돌렸고 기술을 훔쳐왔습니다. 악성 코드가 워낙 정교하게 심어져 있어 이를 파악하는데도 수년이 걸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화웨이가 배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화웨이는 노텔의 하드웨어와 매뉴얼까지 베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천십이 년 스웨덴 에릭슨을 누르고 세계 최대 통신장비 제조회사로 올라섰습니다. 화웨이는 다른 경쟁사와는 다르게 투지에서 포지로 바로 넘어갔고 파이브지까지 장악하려 하고 있습니다. 반면 노텔은 이천구 년 파산 절차를 밟으며 육천 개가 넘는 기술 특허를 사십오억 달러에 애플 컨소시엄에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노텔 경영진도 문제인 것이 이를 감지한 후에도 충분한 조치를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례는 최근 일본에서도 나타난 바 있습니다. 미쓰비시 전기가 작년과 올해에 걸쳐 중국에게 대규모 해킹을 당한 것입니다. 서버 사십여 대와 컴퓨터 백이십여 대가 해킹되며 철도, 통신, 전력뿐 아니라 방위기술까지 넘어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올해도 은행 고객정보 팔천육백 건까지 도난당하며 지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아프리카 연합이 해킹당한 사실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에티오피아에는 우주선 모양의 아프리카 연합 건물이 있습니다. 중국이 이억 달러를 들여 이천십이 년 완공한 후 무상으로 제공해준 것입니다. 빌딩에서 열리는 각종 회의의 첫 번째 언어는 중국어였고 두 번째가 영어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해당 건물에 있던 모든 컴퓨터 자료가 매일 밤 상하이로 전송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책상과 벽에는 마이크로폰까지 감춰져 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은 여기에서 취득한 정보로 아프리카 곳곳에서 도로와 철도, 통신망 등을 깔며 파죽지세로 성장했습니다. 현재 아프리카에서는 화웨이와 지티이가 깔아놓은 통신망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이런 중국의 행태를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한국 기업들의 보안 수준이 세계 최고라는 것입니다. 특히 삼성은 올 팔월에 제사 회 보안기술 포럼까지 개최했습니다. 보안이 회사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며 철통 방어 의지를 내비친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미래가 밝은 것은 해킹 방어 대회에서 우승을 휩쓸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열린 대회에서는 한국 고려대 팀이 삼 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 권위로 꼽히는 데프콘 대회에서도 한국팀이 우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른 방식으로도 공략해오고 있는데 그 수단 중 하나가 씨씨티비입니다. 국내에는 총 사백오십만 대가 넘는 씨씨티비가 있고 중국산은 십분의 일의 가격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설치되는 대부분의 씨씨티비는 인터넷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아이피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중국은 이런 카메라에 backdoor를 설치해 각종 정보를 빼내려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오 년 국내에 수입됐던 이백여 대의 중국산 홈 씨씨티비에서 backdoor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군에 납품된 씨씨티비에서도 이런 사실이 발각되고 있습니다. 육군이 접경지역에 설치 중인 이백여 대의 씨씨티비에서 중국발 악성 코드가 발견된 것입니다. 정보는 바로 베이징으로 보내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국방부의 모든 네트워크는 내부망으로 구성돼 있어 유출 우려는 없는 상황입니다. 중국의 끊임없는 해킹 시도, 모두가 경각심을 가지고 방어해내길 바랍니다.